자, 반갑습니다. 오리아재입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의 컨텐츠. 최근에 제가 이제 여러가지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. 제 주변에 항상 어디를 내리든 해적선이 따라옵니다. 요즘 보급품하고 아이오 상자하고 처그통이 이상하게 많은 해적선이 계속 저를 내리는 데마다 있었어요. 소위 고잉메리오 혹은 써니오라고 부르는 그 녀석인데, 이 녀석들 나를 너무 따라와. 그래서 어쩔 수 없다. 내가 한번 직접 털어주겠다. 오늘의 할 일, 해적선에 있는 무기만 쓰고 몇 등까지 갈 수 있을까? 해적선을 못 찾으면 게임을 나갑니다. 해적선을 찾을 때까지 돌아다닙니다. 가자! 난 해적왕이 될 거야! 오레야 카이조쿠 니나루! 하고 싶지만 해적선에서 나오는 무기만 쓸 수 있어요. 오늘은 기대되네요. 과연 해적선이 저한테 뭘 줄지. 근데 요즘 해적선 특이 엠빌만 줘. 허이? 벌써부터 똥냄새가 진동을 하네. 아니, 아이템에서 똥냄새가 진동을 하네. <laughs> 야, 봐봐, 봐봐. 이 봐라. 이 봐! 이거 봐! 심지어 샷건을 흰색을 줘? 사람들이냐, 니들이? 자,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? 사람. 호, 베이비. 아, 나 얘는 또 전설 샷건 들고 있었네. 뭐야, 전설 무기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어? 미친놈인가? 내가 이번에 컨텐츠를 진행하기 때문에 네 아이템은 먹지 않겠어. 내가 컨텐츠 진행하는 거 알고 좋은 무기 들고 왔지? 아, 뭐 드라이브 스루 하러 오셨어요, 저 고객님? 어? NPC를 쳐? 미쳤어, 저거? 과학자야, 과학자야, 많이 아팠어? 일로 와봐. 떡대가 좋으시네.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방탄 장비도 입고 있는데. 충성, 충성. 충성, 충성. 여기 사람 있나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내가 제국군이다. 와, 얘도 아이템 좋은 거 봐. 진짜로. 나만 아이템 안 좋아. 네 이놈! 이리 오너라! 이리 오너라! 안고! 저 자식이 메리를 털어갔어. 남는 찌꺼기라도 먹어야겠구만. 남은 찌꺼기가 이거밖에 없어. 저 자식 잡는데 이거 쓰라고?
어? 뭐야? 내 헬리콥터! 야! 내 헬리콥터! 야, 개자식아! 야, 미친놈아! 야, 미친놈아! 내 헬리콥터! 내 헬리콥터 들고 와! 아이용. 안 되네? 뭐 탔으면 됐지 뭐. 아이용. 같이 가자, 야. 헛! 헛! 마! 마! 넌 나랑 끝까지 같이 간다. 알겠니? 넌 나랑 끝까지 같이 가. 알겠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하하하하. Yes! 긴급 탈출! 살았다. 피 한 방울 안 달고. 이게 된다니까. 아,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. 감도 안 잡히는구만. 눈앞이 깜깜해. 눈앞이 깜깜한데 내가 눈을 뜨고 게임에서 뭘 하겠어. 아, 진짜. 어, 연료가 없어? 하! 폭발! 살았지. 다시 와. 다시 가! 다시 가! 미래가 보이질 않았어. Yes, no one. 아무도 없어. 내 거다. 해적선 내 거. 내 거. 내 거. 나쁘지 않아. 아, 벨이 나쁘지 않아. 솔직히 마음에 들어. 스나가 없다고요? 이게 스나지. 아니, 조준경 달려있으면 이게 스나지. 뭐 얼마나 큰 스나를 바라는 거예요. 아, 여기 있다. 잠시만요. 이것만 잠시 들고 갈게요. 딱 이 연료통 한 개만 잠시만 쓸게요. 우리에게 또 하나의 동료가 있었잖아. 메리! 잘 가라, 메리. 저주할 테다 더러운 저 해적놈들. 지옥에서 또 보자. <laughs> 불에 안 타는데 근데? 저거? 신기하다. 아니, 나무가 왜 불에 안 타? 이상한데? 저거? 아만타디움이냐? 조금 더 먹어. 까비. 공중에 떴을 때 한 발 맞출 수 있었는데. 저 새끼 좀 잘 맞추는데? 저 새끼 좀 잘 맞춰.
방금 전에 욕을 해버렸어, 실수로. 짠. 자기 위치를 알려주면 의하니. 자기 위치를 알려주면 의하네. 내가 이쪽으로 옮기면 의할 거이네. 많이 아프겠다, 야. 내려왔고 내려왔고 올라가고 또 올라가. 네가 그렇게 올라가면 난 어떻게 해야겠어? 내가 어떻게 해야겠어 그러면은? 나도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려가. 그러면은 네가 회복을 할 거 아니야? 그지? 안녕, 반가워. 네가 나가려고 하던 그 길에 내가 있어. 걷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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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바라던 내가 널 기다려. 돌아와 그때로 단 한 번 내 삶에 기억했던 대로. 건축을 잘하는구나 너. 근데 건축을 잘해도 이렇게 플레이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큰일이 나는 거란다. 다음부턴 잘 보고 배워요. 이게 뭐야? 아이, 너 뭔데 또 총을 쏘아? 아저씨 지나가고 있는데 그 총질하는 버릇, 너 이 새끼 일로 와. 일로 와. 안 와? 안 와? 안 와? 빨리 와. 내가 갈까 네가 올래? 내가 갈까 네가 올래? 내가 갈까 네가 올래? 항상 말했잖아 이씨. 3파전 가자. 3파전 가자. 예이 호. 3파전 가지 말자. 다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? 내려올까? 얘들? 왕! 잡았당. 에이도. 두려워하지 마라. 상대방은 하수야. 쫄지마, 쫄지마, 쫄지마. 와. <laughs> 까꿍. 놀랐어요? 반갑습니다.
아! 뭐야, 이거 왜? 아, 키를 왜 그게 눌려? 마우스가 버튼이 잘못 눌렸어요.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. 고수이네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맞아! 씨. 아, 부끄러운 거 아니라고. 아, 부끄러운 게 아니고 내가 실수한 거라고. 아, 실수한 거 아니라고. 가만히 있으라고. 내가 실력이 고수였던 거라고. 아, 고수네. 고수네. 쌉고수였네. 몰랐네.